친구분들의 보톡스 부작용 경험담이라든지 부작용을 겪었던 얼굴 보시고 무서워서 못 맞는 분들이죠. 엄청 겁이 많은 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나미인원의 고경미 원장입니다. 여전히 보톡스에 대한 의견은 분분하시죠? 제 경험상 보톡스 맞기 싫어하시는 분들의 대표적인 몇 가지 이유들이 있었는데 들어보시겠어요? 첫 번째로 주름이 없다는 게 너무 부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싫고 오드리 헵번처럼 자연스럽게 주름진 얼굴로 늙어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인데요. 보톡스 수요가 많은 요즘이기는 하지만 자연스러운 주름을 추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가장 마음이 살짝 흔들리시는 시기가 자녀분들 결혼식이나 상견례 자리인데요. 이유가 있죠. 요즘은 나이대보다 10년 정도 어려 보이는 게 그리 부자연스럽지는 않은 시대가 되어버렸잖아요. 그건 동의하시죠? 그래서 정말 미루고 미루시다가 마지막 딱 2주차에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하지만 이때는 정말 근육 보톡스 시술은 좀 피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긴장되는 결혼식이나 상견례 자리에 나가서 불편이나 부작용을 경험하게 된다면 특히 처음 시술받는 분들에게는 더 부작용이 훅 다가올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중요한 행사나 미팅을 완전히 망쳐버리실 수 있으니 절대 금물이죠. 물론 피부에 놓는 자연스러운 스킨 보톡스는 맞으실 수 있지만 아무튼 근육을 마비시키는 그런 보톡스는 피하는 게 답입니다. 그래서 보톡스는 경조사나 중요한 면접이라든지 미팅이 있는 그런 시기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최소한 한 달 전까지는 미리 맞아 놓아야 혹시 불편함이 생기더라도 자연스럽게 사라지거나 교정도 가능한 시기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린답니다. 두 번째는 가장 많은 경우인데요. 친구분들의 보톡스 부작용 경험담이라든지 부작용을 겪었던 얼굴 보시고 무서워서 못 맞는 분들이죠. 엄청 겁이 많은 분들입니다. 보톡스가 눈으로 흘러 들어갔다더라, 눈썹이 앵그리버드가 됐다더라, 웃고 있었는데 화내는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웠다, 뭐 이런 기타 등등입니다. 보톡스 시술이야말로 베테랑 원장에게조차도 상당히 까다로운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간단하다 여기시겠지만 오히려 사소한 실수로도 상당한 문제, 게다가 타인이 바로 알아차릴 정도로 눈에 띄는 문제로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고도의 집중이 필요하고요. 고객의 얼굴에서 표정을 자세히 다 관찰한 후에야 제대로 된 보톡스 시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워낙 시술 가격이 또 저렴하고 또 보톡스 주위에서 많이들 맞으시니 단순히 의사라면 누구나 또 어느 병원에서 하나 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이라 생각한다면 정말 잘못 생각하시는 거랍니다. 그냥 마비시키는 거, 이거랑 아름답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불편하지 않게 부작용 없이 맞는 거는 차원이 많이 다르죠. 경험, 감각, 그리고 꼼꼼함과 문제 발생 시의 해결법 등이 가장 중요한 시술 조건 중에 하나입니다. 10,000명이면 10,000명 근육 모양이 모두 다르니까요. 시술 후에 예상되는 얼굴의 변화까지도 예측을 하면서 용량 조절해야 깊이 조절 이렇게 다 해야 되니 너무 어렵지 않겠습니까? 눈썹 산 높이만 조금 달라도 왠지 어색하고 불편해지니 항상 대칭 역시도 잘 염두에서 놓아줘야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주의를 해도 생기게 되는 어쩔 수 없는 불편함이 혹시라도 이렇게 생긴다고 하더라도요, 그래도 조금 안심되는 건 부작용 역시도 보톡스의 효과만큼이나 아주 영구적이진 않기 때문에 어쨌건 불편함이 생겨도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도 안 생기는 게 당연히 좋겠죠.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본인 얼굴을 잘 이해하고 파악해 주시는 원장님을 만나신다면 이건 천국과 지옥을 경험하듯 전혀 다른 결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 과거에 타원에서 보톡스 맞고 한두 번 정도 후회하셨던 분이 계시면 근육 모양 좀 잘 파악해서 한두 번 정도는 더 시도해 보시자라고 말씀드립니다. 시도해보는 것과 시도해보지 않는 것과는 앞으로 10년, 20년이 삶의 질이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노력해봐야죠. 세 번째는 여전히 통증 걱정하시는 분 계시고요. 자주 맞아야 되는데 아프니 싫다는 분 계시는데요. 이럴 때는 진통에 도움되는 거는 피부 표면 마취나 얼음 마취 이런 것들이 도움되고요. 시술 주위에 진동요법 이런 것들도 좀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보통 스킨보톡스에 비해서 수직으로 이렇게 근육을 찌르는 신경을 많이 건드리지 않는 일반 근육 보톡스는 니들링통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습니다. 참고하세요. 네 번째는 중독 걱정되신다는 분들 간간히 <laughs> 계시는데 보톡스 시술 주기는요, 스킨보톡스를 제외하고 저희가 5, 6개월로 지정해서 조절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중독을 설사 걱정하신데도 보톡스는 내성이 더 걱정이잖아요. 그래서 시술 주기를 크게 어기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십니다. 자주 맞고 싶어 하셔도 주름이 보이지 않으면 놓아드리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대망의 마지막 내성 걱정하시는 그런 문제인데요. 이 내성의 경우는 좀 어렵긴 어렵죠. 일단 생겼을 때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또 잘 내성이 생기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사실 제가 10년간 개원을 하여왔고 그 이전에도 보톡스 시술을 계속 해왔지만 보톡스에 대한 내성은 참 어렵습니다. 빈도가 그리 흔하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내성이 아예 생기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장기간 지속적으로 맞는 분들에게는 좀 주의를 해야 되겠죠. 효과가 조금씩 약해지고 시술 주기가 빨라지는 거를 조금씩 경험하는 케이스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드문 부작용이긴 해요. 물론 요즘은 점점 더 보톡스 시술에 그 유경험자들이 늘어나서 기존과는 점점 더 달라지고 있기는 하지만 아무튼 일단 내성이 생겼을 때 몸에서 체감되는 어떤 치명적인 증상은 없습니다. 단 이 보톡스 내성의 단점은요, 가장 중요한 것이 치료적인 보톡스 시술에 미치는 그런 영향이죠. 치료 목적의 그런 보톡스 시술이 필요한 경우 약물의 효과가 사라져서 치료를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인데, 국내 보톡스는 모두가 A타입의 보톡스잖아요. 그리고 B타입 보톡스는 미국에만 있으니 내성 시 치료할 수 있는 약물을 국내에서 찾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되겠죠.
특별히 보톡스를 너무 거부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만 40세 전후에 혹은 표정주름이 많이 생기기 시작하는 시기부터는 맞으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1년 내내 바르면서 피부 노화가 진행되는 걸 방지하려고 의도한다거나 고주파나 집속 초음파 같은 그런 값비싼 장비들로 피부를 재생시키려는 그런 고생에 비해서 보톡스는 두 차례 정도 약간의 따끔함과 소액의 비용이죠. 그런 걸로 상당히 강력한 미용적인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 시술이라서 모든 시술들 중에서 한 가지만 선택을 해야 된다면 당연히 보톡스를 꼽겠죠. 어린 친구들이 얘기하는 개꿀이라는 표현이 딱이지 않습니까? 일단 스킨 보톡스는요, 근육이 아닌 피부에 놓아주는 보톡스겠죠. 이름이 말해주는 것처럼요, 피부에도 자잘자잘한 근육들이 존재하거든요. 이 스킨 보톡스는 피부에 맞게 되면 털을 이렇게 꽉 잡아당겨서 세워주는 기능을 하는 입모근이라는 게 있는데, 이 입모근이라는 모공 옆에 붙어있는 아주 가느다란 근육들이 마비가 되게 됩니다. 결국 털을 당기기는 하지만요, 모공까지 함께 넓혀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스킨 보톡스로 마비시키면 피부 모공이 일시에 수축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분비를 또 억제시켜주기 때문에 땀 분비 억제되고요, 피지도 억제되고 홍조를 악화시키는 모세혈관 확장 역시도 막아주어서 피부가 보송보송해지고 모공도 작아지면서 피부색이 환해지고 반짝임이 생기게 됩니다. 사실은 이 스킨보톡스가 물광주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즉 스킨보톡스는 표정주름, 즉 근육의 움직임은 유지하면서 피부의 잔주름이나 결, 모공 개선 등을 자연스럽게 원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킨부스터는 스킨보톡스랑은 전혀 다른 시술인데요. 실제 주사 후에 진피층에 콜라겐 생성을 일시에 촉진시켜주는 제품들을 통칭하는 그런 말이고요. 그래서 그런 종류의 부스터로는 스컬트라, 쥬베룩, 레디어스, 울트라콜 같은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제품들 모두 콜라겐을 생성하는 기전이 다르지만 진피층 자체를 두껍게 하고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피부가 어려지고 촉촉하게 되죠. 스킨보톡스도 소량의 콜라겐 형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는 있지만 그렇게 직접적으로 콜라겐 생성하는 거는 좀 다릅니다. 오히려 스킨보톡스는 좀 다듬어준다는 느낌에 가까운 시술이고요. 엄청 많이 들었던 질문입니다. 왜 그런 말이 나왔나 싶은데요. 제 생각에는 누군가 보톡스를 한 번 맞고 수년 뒤에 그 얼굴을 그리워하면서 비교해서 그런 말씀을 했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의문이 드는 말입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지만 절대 단언컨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보톡스를 10년 맞으신 분이 그 다음 달에 사진 찍으면 어떤 모습일까요? 10년 보톡스 맞은 얼굴에 1년 나이 든 얼굴이죠. 더 늙은 얼굴로 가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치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서요, 계획을 잘 짜신다면 아마 보톡스를 안 맞고 10년 지내시는 분보다 아무리 적어도 피부 나이가 10년 후에 3년 이상의 차이는 무조건 날 겁니다.
아무튼 보톡스 입문은 임산부나 수유부, 어린이, 청소년 아닌 주름이 좀 있는 얼굴이라면 제 경험으로는 일단 추천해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실력이 있는 원장님 계신 곳이라면 꼭 가셔서 고민 상담 받아보십시오. 10년 후에도 여전히 반짝거릴 여러분의 얼굴을, 피부를 위해서 즐겁게 고민하는 단아한 뷰티 고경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